근데 그 쇼핑백은 뭐야?
어, 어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빠 설마? 어, 저기 누, 누구세요? 어, 그게 그, 아, 그러니? 아, 엄마한테 내 정체를 들킬 뻔했잖아. 아, 아, 블랙캣! 블랙캣! 아,
아, 여기 있었군. 네 몸 하나 간수 못하면 어째자는 거야?
갑자기 묶인 걸 어떡해?
가만히 있어봐. 내가 풀어줄게. 다 풀었어. 이제 가봐.
그래, 고마워, 블랙캣. 블랙캣은 누굴까? 진짜 궁금하다.
탕후루, 탕후루.
어, 색다른 오빠, 저도 탕후루 딱 한 입만 주시면 안 돼요?
절대 안 돼. 내가 얼마나 아끼는 탕후루인데. <laughs>
아, 탕후루 하나 가지고 엄청 뭐라고 하네.
알았어. 잠깐만 기다려. 나 먼저 먹고.
응? 어, 이 탕후루를 누가 그렇게 먹어요?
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그리고 탕후루를 꼭 씹어 먹어야 한다는 편견을 버려. 자, 먹을래?
아, 아니, 괜찮아요. 오빠 많이 드세요. 저는 그냥 과자 먹을게요.
그래? 에이, 난 그럼 탕후루 하나 더 사 먹으러 가야겠다. 으.
어, 역시 달라, 달라. 어, 블랙캣이다. 어, 근데 왜 이렇게 젖어 있어?
아, 방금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고 왔거든.
우와, 역시 멋있어.
줘봐. 내가 뜯어줄게. 자, 여기. 언제든 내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.
응, 알겠어, 블랙캣. 어, 우와, 블랙캣 완전 멋있다. 나도 저렇게 멋진 남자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
아무도 없겠지? 아, 아, 정체를 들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몰래 몰래 변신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드네.
어? 오빠 뭐야?
어? 설마 너 봤어?
오빠 설마, 설마?
아, 봤구나. 그래, 사실 나.
이 젤리 오빠가 먹었지? 아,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오빠가 먹는 거 맞네. 집에 있는 거 보니까. 아, 근데 아까까지 오빠 집에 없었던 것 같은데 언제 숨어 있었지?
아, 젤리.
아, 이거 내가 몰래 먹으려고 숨겨놨는데 이걸 찾아가지고. 근데 그 쇼핑백은 뭐야?
어, 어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빠 설마? 오빠 설마?
나 몰래 여기 과자 숨겨놨지. 얼른 내놔.
아야, 내가 무슨 과자를 숨겨놔. 아, 너 근데 진짜 못 본 거 맞지?
뭘 못 봐? 아, 나 아까 다 봤어.
봤어?
블랙캣.
아, 봤구나. 난 못 본 줄 알았는데.
아까 블랙캣이 우리 집 옥상에 올라와 있더라고. 내 과자까지 뜯어주는데 얼마나 멋있던지.
뭐야, 그 블랙캣 말한 거야?
그 블랙캣 말고 또 뭐가 있는데?
어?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무것도. 아, 들키는 줄 알았네.
아무도 없겠지? 다행이다. 저, 저기 누, 누구세요? 어, 그게 그, 둥그리가 집에서 뭐 좀 가져다 달라고 해서 잠시 들렀어요. 아, 그러니? 둥그리는 뭐 한참 찾아도 없더니 어쨌든 뭐 잘 가져가렴. 음. 아, 엄마한테 내 정체를 들킬 뻔했잖아. 아, 이제 편히 쉴 수 있겠다. 응. 아, 맞다. 그리고 헉? 어머, 둥그리 네가 왜 여기 있니? 아까까지만 해도 분명히 네 친구가 있었는데. 둥그리 네가 뭐 좀 가져다 달라고. 아, 그 집에서 가져다 달라는 게 나였어. 나를 학원으로 가져다 달라고. 잠깐, 그럼 그 친구는 어딨어? 어? 아까 그 친구 화장실 급하다고 집에 갔어. 그래? 나간 거 못 본 거 같은데. 근데 화장실은 우리 집에도 있잖아. 화장실을 꼭 자기네 집에서 가야 된다나 뭐라나? 음. 아무튼 웃자네 가서 그릇 좀 받아와. 알겠지? 허, 다행이다. 엄마한테 내 정체를 들킬 뻔했잖아. 아유, 아유, 아이 옥상부터 방에까지 물이 이어져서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거야? 푸름이, 너 혹시 물 장난했어? 아니, 무슨 물장난이야. 어, 잠깐. 아까 블랙캣이 물에 빠진 아이 구해준다고 다 젖어 있었는데 설마 블랙캣이 우리 집 구경 온 거야? 아, 우리 집 아무것도 없을 텐데. <laughs> 근데 푸딩아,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젖었어?
아, 아, 이거! 아, 나 땀 흘려서 그래, 땀. 아, 더워.
으, 땀 냄새 날 것 같아. 아, 저리 가, 저리 가.
아, 아, 그래.
아유, 아.
아, 더워, 더워.
아, 나는 근데 블랙캣처럼 완전 멋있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. 뭐, 아, 뭐야!
아, 오늘 하루 종일 물만 청소하네. 푸딩이, 그 물은 네가 닦어.
아, 알겠어. 야, 푸름아. 야, 블랙캣이 왜 너랑 결혼하냐?
오빠는 모르겠지만 블랙캣이 나 같은 스타일 좋아할 수도 있잖아.
절대 아니거든.
치, 오빠는 사랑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왜 아는 척이야?
내가 뭘 몰라, 나 다 알아.
오빠 둥그리 언니 좋아하면서 좋아한다는 말도 못하는 바보 오빠잖아.
아이, 그거야 뭐 나랑 둥그리랑 관계도 있고, 아이, 둥그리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.
그거 다 핑계야. 나는 블랙캣이 다시 또 나타나면 내가 먼저 좋아한다고 고백할 거야.
아, 아,
푸딩아, 너 왜 그래? 어디 아파?
아, 아니, 갑자기 무, 무서워서 뭘 상상했거든. 아, 나도 사랑 다 알아.
뭐야? 으, 아, 더러워. 어? 푸딩 안녕?
어, 둥그라, 안녕.
오빠 둥그리 언니 좋아하면서 좋아한다는 말도 못하는 바보 오빠잖아.
내가 바보라고? 둥그리한테 고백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둥그라, 있잖아.
어?
어?
얼른 변신해야겠다.
아이, 고백은 다음에 해야겠다.
푸딩아, 그 지금 하려던 말은 좀 이따 다시.
어, 그, 그래.
잠깐, 검은 나비에 지배당한 게 색다름이었어? 분명히 저번에도 지배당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저 모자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?
에?
아, 안 돼!
예? 예. 에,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이제 어떡할 거냐, 레이디버그. 너도 별거 아니지?
안 돼! 도와줘!
예. 내가 도와줄게. 야, 에, 당했어. <laughs> 어떠냐?
고마워, 블랙캣. 내가 그럼 색다름의 모자를 뒤져볼게.
안 돼! 예. 뭐야, 검은 나비가 탕후루 안에 들어간 거야?
탕후루를 모자 안에 넣고 다니다니 역시 색다르군. 블랙캣, 이 탕후루를 어서 밟아줘.
안 돼! 안 돼! 어, 뭐야, 검은 나비가 나왔어!
오늘 도와줘서 고마워.
우린 서로를 도와줘야지. 검은 나비와 호크모스가 지배하는 세상 살 수 없으니까. 그러니까 앞으로 너도 다치지 마.
블랙캣, 혹시 오늘 영화 보러 갈래?
미안해. 난 좋아하는 사람 있어.
나, 나도 그냥 영화 보자는 거였어. <clears throat> 나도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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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레이디버그도 좋은데 둥그리가 더 좋은데. 어? 이게 뭐야? 이거 둥그리 건데? 둥그리가 여기 온 적이 있었나?
아, 블랙캣이 좋아하는 애가 있었다니. 그게 나였으면 얼마나 좋을까. 아. 누구세요?
둥그라, 둥그라.
어, 푸딩이 네가 웬일이니?
아, 네가 우리 집 옥상에 이 핀을 놓고 간 것 같아서.
아, 고마워 푸딩아.
어? 저거는 내가 아까 레이디버그한테 붙여준 밴드인데? 설마 둥그리가 레이디버그?